오늘은 어떤 노트북을 써볼까? 그래, 오늘은 노트 20다.
I got this weight on my shoulders, slowing me down. I don't know how it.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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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om.
서울리안. 안녕하세요, 서울리안입니다. 요즘 갤럭시 신제품들이 나오면서 제가 덱스 관련된 내용을 계속 소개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신제품들이 나왔을 때 그동안 많이 활용하지 않았던 이 덱스의 기능들을 많은 분들이 사용해볼 기회가 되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지난번까지 삼성의 덱스로 뭘 하고 싶은지 그리고 주요 팁과 설정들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했는데요. 오늘은 덱스를 집이 아니라 정말 휴대용 컴퓨터로서 진짜 랩탑처럼 사용할 수 있는 세팅을 보여드리고 실제로 쓸만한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모니터가 아무래도 기본이겠죠. 포터블 덱스다 보니까 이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집에서 쓸 때랑 가장 다른 점이 바로 모니터인데요. 요새 포터블 모니터들이 정말 워낙 많이 나와서 좀 다양한 옵션이 있어요. 이전에 제가 사용했던 제품도 있는데 이번에는 포터블 덱스를 위한 이상적인 모니터를 골라봤습니다. 바로 ASUS 젠스크린 MB16AMT라는 모델이에요. 모델명에서처럼 16인치 사이즈의 16:9 FHD IPS 패널을 갖고 있습니다. 실제로 세팅해서 써보면 가장 익숙한 16:9 비율의 16인치이기 때문에 세로 비율이 좀 더 긴 맥북 프로 16인치보다 더 시원하고 광활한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좌우로 멀티태스킹 하는데도 훨씬 유리하고요. 무엇보다 덱스용으로 모니터를 고를 때 중요하게 봐야 하는 점이 첫 번째로 기본적인 디스플레이 품질, 그리고 두 번째로 휴대하면서 사용할 정도로 내장 배터리가 충분한지 봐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더 큰 화면에서 게임도 직접 하기 위해서는 멀티터치를 충분히 지원하는지 이 부분을 중점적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먼저 디스플레이 이야기를 해볼게요. 포터블 모니터 시장에 워낙 중소기업 제품들이 많아서 저도 좀 이것저것 많이 사용을 했거든요. 그런데 생각보다 패널 품질 차이가 많이 나요. 그래서 다른 편의성보다도 오히려 디스플레이 패널 품질 때문에 잘 안 쓰게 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 제품은 FHD IPS 패널이 적용이 돼서 기존에 사용하던 휴대용 모니터보다 훨씬 보기가 좋아요. 물론 원래 사용하던 그 모니터와 비교하면 휴대용이나 보조 디스플레이로 나왔기 때문에 마감도 매트 피니시라서 정확한 색역을 보는 용도로는 부족한 감이 있지만 감상용으로는 충분했습니다. 또 한 가지, 모니터를 고를 때 꼭 주의해야 할 점이 내장 배터리가 있는지 그리고 용량이 얼마나 되는지 미리 확인해야 합니다.
만약 내장 배터리가 없으면 정말 최악의 시나리오인데요. 갤럭시 노트 20와 휴대용 모니터를 연결하는 케이블이 따로, 또 모니터에 전원을 공급하는 케이블을 따로 써야 돼요. portable 환경에 적합하지가 않습니다. 젠스크린은 이 얇은 본체에 7800mAh 배터리로 4시간 사용이 가능해요. 이 정도는 돼야 밖에서 자주 사용하면서 기회가 되면 충전하고 이렇게 쓸 수 있는 수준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특히 덱스 용도로 사용할 경우에는 터치 지원이 필수입니다. 태블릿처럼 쓰기도 좋고요. 또 더 큰 화면으로 게임을 할 때도 터치 지원이 되지 않으면 모니터링 용도로밖에 사용할 수가 없어서 이건 지원되는 기기를 구입하는 게 좋아요. 젠스크린의 경우는 디스플레이 응답 속도도 3ms 이내이기 때문에 다소 빠른 반응을 요구하는 게임을 할 때에도 스마트폰에서 바로 하는 거랑 비교해서도 지연이 느껴지지 않는 편이에요. 저는 게임할 때 특히 잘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폰을 연결해야겠죠? 좀 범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스몰리그의 스마트폰 홀더를 사용했습니다. 사실 이건 거치대로 쓰기도 하면서 또 삼각대에 바로 마운트 할 수도 있고 핫슈도 하나 있어요. 그래서 촬영용으로 많이 사용을 하는데 높이가 딱 바닥에 두고 사용하는 portable 모니터랑 맞습니다. 그래서 이걸 오른쪽에 뒀어요. 저는 오른쪽에 카톡이나 음악 앱을 띄워두면 보기가 편하더라고요. 이 홀더로 노트 20를 작은 모니터로 활용하면 깔끔하기도 하고 또 다양한 용도로도 쓸 수 있어서 편했습니다. 키보드도 가지고 다니기에 편해야겠죠? 생각 같아서는 기계식 키보드 쓰면 좋겠는데 이건 휴대성이 중요하니까 폴딩 되는 걸로 골랐습니다. 3분할로 돼서 접으면 크기가 상당히 줄어드는데요. 가장 마음에 들었던 게 일단 접히는 부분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키캡은 구조적으로 별도로 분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기존의 풀 사이즈 키보드를 쓰듯이 쓰면 돼서 좋았습니다. 그리고 눌러보면 좀 삐걱삐걱거릴 것 같았거든요. 그런데 가운데 지지하는 곳과 양 끝에 러버 풋이 있어서 단단히 고정이 됩니다. 사용하는데 아주 안정적이었어요. 마우스는 마이크로소프트 아크 마우스가 편할까 싶었는데 제가 예전에 썼을 때 그 러버 부분이 자꾸 울어버려서 오래 못 썼거든요. 그래서 로지텍의 페블로 구입했습니다. 일단 저소음이고 아주 작고 귀엽게 생겼고요. 구조적으로 움직이는 부분 없이 단순해서 고장 걱정 없이 밖에서 사용하기 괜찮았습니다. 스스로 portable이라는 셋업 컨셉에 상당히 충실한 것 같아서 뿌듯하네요. 그리고 갤럭시 노트 20랑 쓸 거니까 갤럭시 버즈 라이브 써야겠죠? 에어팟 프로가 저는 인이어라서 폼 팁을 여러 개 바꿔봐도 귀의 피로도가 너무 심했는데 이번에 완두콩 모양으로 나온 이 버즈 라이브가 정말 편하더라고요. ANC 성능은 아무래도 물리적으로 공기를 막아버리는 인이어와 비교하면 효과는 좀 떨어져 보이지만 저는 오랫동안 착용해도 귀에 피로도가 없는 그 착용 방식도 그렇고 또 따로 마이크 수음을 위해서 튀어나온 부분이 없는 것도 그렇고 이번에 진짜 잘 나왔다고 생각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Not to blame this on, feeling so hopeless. I gotta find the way before it disappears. I cannot stay. I feel the pressure.
랩탑에 넣고 다니는 원래 쓰던 가방에 그대로 함께 다 넣어 다니면서 써보고 있는데 진짜 여러모로 편해요. 일단 키보드랑 마우스를 매번 꼭 쓸 필요도 없이 대다수는 그냥 폰 거치에 두고 모니터 연결해서 쓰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냥 터치로 앱 실행하고 브라우징하고 사진도 보고 음악도 듣고 원하는 거 다 할 수 있어요. 특히 넷플릭스 볼 때 16:9 화면이다 보니까 시원하게 꽉 찬 화면이 볼맛도 나고요. 사용할수록 터치를 자주 쓰게 되는데 그런 의미에서 이 매트 피니시로 마감이 돼서 손자국이 잘 안 남는 부분도 좋았습니다. 그리고 뭔가 본격적으로 작업을 해야 된다 싶으면 그때 키보드랑 마우스 꺼내서 예전에 팁으로 보여드린 것처럼 웹페이지랑 워드 같이 열어두고 작업을 하거나 파워포인트로 기획안 작성도 하고요. 솔직히 이렇게 두고 쓰면 가벼운 윈도우 랩탑 부럽지 않은 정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궁금한 점 코멘트로 남겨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 사실 이렇게 셋업한 이유는 바로 요거죠. 이제 곧 엘리트 패드 하나만 더 들고 다니면서 밖에서 어디서든지 5G로 기어스 5 뭐 이런 거 플레이할 수 있겠죠? 9월 15일 언제 오는 거야?